할렐루야. 오늘은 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로 팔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나의 형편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본문으로 읽은 열왕기상 십구 장에 가서 말씀을 보면 엘리야가 등장을 합니다. 그 엘리야가 힘이 나약해진 그러한 모습으로 자기의 생명을 거두어 달라고 하는 하나님 앞에 자기의 모든 삶을 또 생명을 이제 맡기며 스스로 죽으려고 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의 엘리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앞장으로 넘어가면 열왕기상 십팔 장으로 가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엘리야의 엄청난 능력과 엄청난 하나님의 권능이 차고 넘쳤던 모습을 우리는 십팔 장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갈멜산에서의 활약이죠. 팔백오십 명의 우상을 섬기는 그런 우상 선지자들과의 대결입니다. 바알 선지자들 사백오십 명, 또 아세라 선지자들 사백 명, 이렇게 팔백오십 명 대 엘리야 한 명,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야 한 명 싸우게 되는 것이죠. 오랫동안 이스라엘 지역에 가뭄이 계속됩니다. 비가 오지 않습니다. 그러한 거로 인해서 사람들이 어렵고 힘든 그러한 일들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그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든 것을 바라보면서 거기 아합 왕, 또 그 아합 왕의 아내였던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려고 하는 것이에요. 지금 이렇게 어렵고 힘든 일 가운데 어, 들어있는 것은 엘리야가 기도했기 때문에 비가 내리지 않는 것이다. 그래서 엘리야를 죽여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엘리야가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합 왕과 대결을 하기 위해서 가는 거죠. 그래서 아합 왕 앞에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제안을 하는 거예요. 당신 내가 섬기는 그런 우상이 바알 선지자라든가 바알이라든가 아세라든가 이러한 것이 진짜 하나님이냐, 아니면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정말로 하나님이냐, 우리가 대결을 하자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아주 어, 경고를 하고 있죠. 너희들이 어느 때까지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고 하느냐, 음? 빨리 하나님 편으로 돌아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제안을 하기를 이제 각 제단에다가 어, 송아지 한 마리씩 각을 떠놓고 그 어, 송아지를 불러서 태우게 되는데, 우리가 태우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신 바알 혹은 아세라가 태우도록 해라. 나는 우리 하나님이 태우도록 하겠다라고 제안을 합니다. 뭐 이 상대방도 좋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 팔백오십 명이 제단을 쌓아놓고 거기에 송아를, 송아지를 잡아놓고 뭐 나무, 나무에다 송아지를 잡아놓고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음? 바알을 부르면서 아무리 불러봐야 소용이 없는 것이죠. 엘리야가 그 안타까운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놀립니다. 야, 야, 좀 더 소리를 크게 해야 되지 않냐. 응? 너희 신이 잤는지 지금 저 잠깐 외출을 했는지 알 수 없으니까 더 크게 해라. 이 선, 우상 선지자들이 더 그냥 흥분을 해가지고 날뛰죠. 자기의 몸을 상하면서까지 피를 흘리면서까지 하지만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야, 비켜라. 엘리야가 하나님의 제단을 수축을 합니다. 이스라엘 지파의 열두 어, 지파를 의미하는 그런 돌을 갖다가 제단을 쌓고 거기다 나무를 올리고 송아지를 잡아서 올려놓습니다. 사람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가서 물을 떠오라, 떠오너라. 물을 가득해서 붓습니다. 두 번 붓고 세 번 붓고 주변에 그 도랑까지 쳐서 어, 아주 도랑 안에 물이 찰랑찰랑할 정도로까지 찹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엘리야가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했을 때에 바로 하나님의 불이 임하여서 그 제단에 있는 물까지, 성경의 말씀 보니까 물까지 다 핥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난 거죠. 이런 일을 엘리야가 지금 강하게 이 열왕기상 십팔 장에 나타나는 그런 모습으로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결이 끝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지역에 다시 비를 내리게 된 것이죠. 근데 이 소식을 누가 들었느냐? 바로 아합 왕의 아내였던 이세벨이 들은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에 가서 말씀 보니까 이제 이세벨이 맹세하기를 내일 이맘때쯤이면 내가 엘리야를 꼭 잡아가지고 똑같이 죽이겠다라고 하는 경고를 선포를 하게 된 것이죠. 열왕기상 십팔 장에서 그렇게 강하고 담대하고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능을 가지고 선포했던, 행했던 그러한 엘리야가 오늘 우리가 읽은 십구 장에 가서 말씀을 보니까 아주 약해져 있습니다. 자기를 죽이겠다라고 하는 그런 선포를 들은 거죠. 그 이세벨이 자기를 죽이겠다라고 이제, 어, 어, 우상 선지자들과 똑같은 그런 모습으로 죽이겠다라고 하는 그런 소식을 보고 듣고서 굉장히 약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러한 때가 가끔씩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고 주의 일을 행하고 막 이렇게 담대하게 나가다가 나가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의심이 든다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나약해진 나의 모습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바로 엘리야, 엘리야가 그렇게 된 것이죠. 그런데 엘리야가 이렇게 약해진 데는 그 이유가 있는 것이에요. 여기 삼 절에 가서 말씀 보니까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나의 형편을 봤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엘리야의 형편이 어떠한 것인가요? 지금 엘리야의 모습이 어떤 거냐면 바로 우리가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세벨이 자기를 죽이겠다라고 선포한 것이죠. 내가 반드시 죽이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엘리야가 그 전에도, 이 대결이 있기 전에도 이세벨과 아합이 죽이려고, 엘리야를 죽이려고 했었던 것이에요. 그 대결하기 전에도 엘리야가 숨어 있다가 지금 아합 왕 앞에 나타나게 되는데, 아합 왕 앞에 나타난 그 아합 왕이 지금 뭐, 뭐를 하고 있었냐면 엘리야를 잡기 위해서 군사들을 풀어가지고 수색하던 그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말씀을 보니까 자기의 형편을 보니까 내가 죽을 것 같다는 거예요. 그 전에는 어떻게, 전에도 마찬가지 아니었어요. 똑같은 상황이에요. 똑같은 형편입니다. 형편이 변한 것은 없어요. 그런데 유독 오늘의 말씀 보니까 자기의 형편을 보고 자기의 모습을 보고 너무나 나약해졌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 전에 지켜주신 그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못, 못 지켜주시는 건가요? 그렇지 않지요. 그 전에 지켜주셨던 그 하나님은 지금도 지켜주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살아온 것, 너무나 감사한 일로 너무나도 어, 당연한 그러한 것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엘리야가 그것을 잊어버린 것이죠. 하나님 바라볼 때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는 그 강함과 담대함을 가지고 팔백오십 명과 담대하게 갈멜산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그러한 모습을, 능력에 하나님을 드러냈던 엘리야인데 지금 이 모습을 보니까 하나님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자기의 형편을 봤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바라보면 강한데요, 자기의 형편을 바라보면 약하다는 사실입니다. 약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귀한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나와 함께한다라고 하는 믿음에 충만해서 살아갈 때는 사실 담대하게 살아갔습니다. 내 형편이 어떠하든지 내 상황이 어떠하든지 그런 것이 상관없이 하나님의 나와 함께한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었는데, 하나님 바라보지 아니하고 나의 형편을 본다는 것이. 아, 내 형편이 지금 어떤, 내 형편이 지금 이렇지, 내 상황이 지금 이렇지, 나의 모습이 지금 이렇지, 이렇게 생각이 되면 내가 나약해지고 연약해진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 전에도 지켰고 지금도 지키고 앞으로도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되는 것이지요. 사실 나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은 늘 초라한 것입니다. 나의 형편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보잘것없는 것이죠. 너무나도 나약한 모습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와 함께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늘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성경의 말씀을 보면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등장을 하는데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었던 자들은 아주 담대하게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 가운데 살아갔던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스데반 알지 않습니까? 제 말씀을 전하며 증거하다가 돌에 맞아 죽은 순교자 아닙니까? 이게 말씀 보니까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의 말씀 보니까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스데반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 스데반을 죽이겠다고 사람들이 스데반을 빙 둘러서서 돌을 하나씩 다 든 그 상황입니다. 만약에 이 엘리야처럼 나의 모습을 봤다면, 지금 나의 모습을 봤다면, 이 형편을 내가 봤다면, 사람들이 나를 죽이려고 하는 이 형편을 봤다면 아마 그 자리에 꿇, 꿇어 엎드려 가지고 나를 좀 살려달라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스데반은 사람들을 바라보지 않은 거예요. 그 돌을 든 자를 바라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담대하게 죽는 그 순간이지만 담대하게 하나님 바라보고 참된 평강과 은혜 가운데 감사 가운데 순교할 수 있었던 것을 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을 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 순교하는 그러한 모습을 바라보면서 카타콤에서 생활하고 어렵고 힘든 그런 생활을 하지요. 그런데 그들이 순교의 현장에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희생되며 죽으면서 화형을 당하며 혹은 짐승에 그 물려 찢기면서 죽는 그 상황 가운데서 어떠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까? 웃으면서 바라보고 있어요. 담대하게 죽는 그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거기 있던 사람들이 의아한 것이 어떻게 저렇게 죽는 그 순간에, 불에 타는 그 순간에, 지금 어, 사자들이 지금 그 사나운 짐승이 자기한테 달려오는 그 순간에 저렇게 평안하며 웃는 모습으로 죽을 수가 있느냐는 거예요. 어떻게 가능할까요? 자기의 형편을 바라본 것이 아니죠. 하나님을 바라봤기 때문에 그렇다는 사실입니다. 자기의 형편을 보면 도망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기의 형편을 바라보면 예수님을 배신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형편이지만 하나님을 바라봤기에 그 모든 형편 가운데서 오히려 담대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는데 이 엘리야가 약해진 것 바로 하나님 바라보지 아니하고 자기의 형편을 바라봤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물 위를 걸어가던 베드로는 어떤가요? 자기의 형편을 바라보다가 물에 빠졌습니다. 예수님 바라보고 갈 때는 담대하게 물 위를 걸어갔습니다. 그래서 자기 형편 보고 자기 주변을 바라보고 나니까 점점 물에 빠져들어갔다는 것이에요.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 절의 말씀 보니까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서 내 형편, 내 모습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시켜 주시는 거예요. 물에 빠져가는 그런 베드로를 바라보면서 주님께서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는 것이에요. 여러분, 의심하지 아니하고 내 형편 바라볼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에 기적의 삶, 은혜의 삶이 여러분의 삶과 생활 가운데 풍성히 차고 넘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귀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오늘 본 말씀 사 절의 말씀 보니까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엘리야가 자기의 모습 형편을 바라보면서 나의 지금 생각이 뭐 어떤 거냐면 나는 이제 죽어도 된다는 것이에요. 왜? 내 조상들보다 나는 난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이에요. 그 전까지 하나님의 일을 엄청나게 했던 사람이죠. 그런데 이제는 난 조상보다 나은 것이 없었고 나는 이제는 죽어 마땅한 자라고 하는 너무나도 너무나도 나약한 모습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기가 생각해 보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자기의 형편을 바라보고 나의 모습을 바라보고 내 생각에 빠지다 보니까 나는 이제 필요 없다는 거예요. 나는 소용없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바라보시고 계획하시는 것은 엄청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 놀라운 축복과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계획 가운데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속에 내 생각을 개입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사람의 어떤 이성적인 그런 생각과 이성적인 판단을 가지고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생각, 이것을 따라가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엘리야가 이성적으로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 대결을 했다면 팔백오십 명과 대결해서 이길 수 있겠습니까? 이길 수 없는 것이죠. 할 수 없는 것이죠. 걸어마 날 살려라 도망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엘리야가 그렇게 담대하게 가서 하나님의 일, 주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었던 것은 자기의 생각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자기의 형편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나와 함께한다라고 하는 믿음의 모습이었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생각에, 하나님의 마음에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발걸음을 초점을 맞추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러한 모습을 가지고 담대하게 나갈 때 우리는 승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것이죠. 여리고를 정탐했던 그런 정탐꾼들의 생각을 가지고는 도저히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는 것이에요. 그들의 생각은 뭐냐면 우린 갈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보다 너무나 강하고 담대하다 뭐 이렇다는 거예요. 거인들이 있고 무슨 뭐 그들과 비교하니까 우리는 아무 형편없다는 것이에요. 내가 생각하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내 형편을 바라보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나아만 장군도 똑같은 것 아닙니까? 자기 생각에는 여기 열왕기하 오 장 십일 절의 말씀 보면 이 나아만 장군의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는데 거기 나아만의 생각을 거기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와서 서서 나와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여기 나아만이 내 생각에는 이라는 거예요. 이건 자기 생각이죠. 하나님의 생각은 뭐예요? 그 요단강에 가서 씻으면 돼. 일곱 번 씻어. 그걸로 그냥 끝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가서 일곱 번 씻으면 낫는 것이에요. 근데 나아만은 내 생각에는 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주의 일을 할 때에 내 생각에는 이렇게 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내 생각에는 이렇게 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우리 형편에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는 이렇게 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그것이 아니죠. 내 생각이 아닙니다. 우리의 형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형편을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것이죠. 우리 생각에는 한계가 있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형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한계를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을 봐야, 봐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계획하시는지, 하나님의 마음이 뭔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생각이 어떠한 것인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이것을 일치시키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가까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엘리야는 하나님이 멀리 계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열왕기상 이십구 장에 한 장 넘어가서 하나님 너무 멀리 떨어져 계신 분인가요? 이제는 십팔 장에서 역사하고 능력했던 하나님, 이제 내일 끝났으니까 나는 간다라고 가신 하나님이십니까? 아니시죠. 늘 함께 하시는 것이에요. 그런데 엘리야의 생각에 하나님이 이제는 멀리 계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세벨이 자기를 죽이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어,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너무 두려웠던 것이에요.
하나님은 너무나 멀리 계시고 하나님의 나를 지켜주지 못하고 보호해주지 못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약해진 것이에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의 엘리야로 바뀌어져 있던 것이죠. 하나님이 정말로 멀리 계신가요? 아니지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에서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은 현재 우리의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 우리 생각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나의 형편을 바라보면 우리가 실망하고 주저앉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러한 나의 형편 바라볼 것이 아니라, 멀리 계신 하나님 그런 것이 아니라, 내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것이 아니라 늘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으시고 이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가운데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